난 떠날래, 난 떠날래 막 이러면서.
아, 잘 잤다. 안녕, 나는 미디어학부 이공학번 김명지라고 해.
안녕, 나는 독어독문학과 이공학번 오수정이라고 해.
안녕, 나는 이공학번 의예과 다니고 있는 변성미라고 해.
안녕, 나는 바이오 이공학부 다니고 있는 이공학번 동혁이라고 해. 안녕.
아, 일단 내가 먼저 가져온 곡은 트로이 시반이라는 아티스트의 유스라는 곡이야. 유스가 정말 말 그대로 청춘을 담아낸 곡이잖아. 청춘이랑 그때 시절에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이랑 로맨스 이런 걸 정말 잘 담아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곡이 굉장히 고삼이 공부만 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반복적인 삶을 계속 하는 거잖아. 그래서 거기에 감성이 워낙 없다 보니까 내가 억지로라도 감성 한 스푼을 추가하고 싶다.
맞아.
그때 듣기를 추천을 하고 싶어.
지금 나 얘기할 곡은 로꼬의 너도 라는 노래인데, 확신이 없을 때, 내 스스로 자존감이 너무 낮아졌을 때 이 노래 다시 들으면서 뭔가 힐링하고 어, 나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건 자신감 좀 챙기고 그런 노래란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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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내가 추천하고 싶은 노래는 있지의 달라달라란 노래인데 다들 알지? 고삼 때는 원래 남이 다 나보다 잘 되는 것 같고 나만 못하는 것 같고 약간 자신감이 부족해지잖아. 그래서 약간 자신감을 충전해야겠다 할 때마다 이 노래를 진짜 엄청 많이 들었어.
근데 배경화면은 제니인데?
아,
아, 이런 가사 좋네. 기죽지 마 절대로 고개를 들고 네 꿈을 쫓아.
맞아.
어.
약간 기죽잖아.
되게 시기적절하게 데뷔를 했네.
어, 왜냐면 우리가 딱 고삼일 때 얘네가 딱 데뷔를 해가지고.
얘네가. 어, 맞아.
혹시 배틀그라운드 해봤어?
베개 원래 국민 게임이죠. 여러분 베개를 하십시오. 왜 베개를 안
내가 이제 오늘 추천할 곡은 알란 워커의 On My Way라는 곡이야. 어, 일단 한번 들어볼래?
들어주시죠. 이런 건 어떨 때 듣는 거죠? 이런 노래는?
제목이 On My Way잖아. 이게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은 난 내 갈 길 간다 약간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약간 수학 문제를 푸는데 아, 이 문제가 너무 안 풀리는 거야. 뻥 뚫리는 감이 있어서 그럴 때 많이 듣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내가 추천을 할 곡은 그 알라딘 오에스티 중 하나인데 나오미 스캇의 Speechless. 너 그거 영화관에서 봤어?
아니, 안 봤지.
영화관, 알라딘 영화관에서 안 봤어?
나 고삼이었는데?
나는 <laughs> 고삼이었는데 가서 봤는데?
나에게 가장 큰 장벽은 그때 수학이었었어가지고 수학 문제가 너무 안 풀리는 거야.
음.
그래서 수학 문제를 풀 때마다 이 곡을 들으면은 풀릴 수 있을 것만 같았어. 나는 이 가사가 특히 좋았어. 여기 Don't you underestimate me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나를 평가절하 하지 말라는 거잖아.
음. 어.
내가 수학 문제 풀 때 똑같은 기분이었어. 아, 내가 이것도 못 풀어?
아, 약간 너가 평가절하다가 느낌 들었어?
약간 어, 아, 내가 이것도 못 푼다고? 아, 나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이러고 <laughs> 이제 풀었는데 왜 무시하는 건지 알겠는 그런 거 있잖아.
어.
주토피아 나오는 오에스티 중에 하나인데 Try Everything이라는 도시에 상경을 해. 그 주디라는 여자 주인공 그 토끼가 어 좌절하고 실패해도 이제 다시 포기하지 말고 일어서서 여러 가지 것들을 시도해봐라 이런.
맞아, 맞아. 주디, 맞아, 맞아. 한 소절 불러주시죠.
어, 아 진짜로?
와. 오케이, 삐.
아, 내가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노래는 아이유의 자장가라는 노래인데 내가 고삼 때 살짝 그 불면증이 있었어.
음.
근데 이 노래를 들을 때만 잠이 왔어. 신기하지?
완전 그냥 수면제 약 같은 그런.
어, 어. 그래서 이 노래 끝부분을 잘 몰라.
아, 매번 듣다가 잠드니까 아직까지도?
어, 어. 잘 수도 있어, 너.
아, 듣다가 나.
아, 잘 잤다.
사람이 또 수험생활 하면은 로봇이 아니잖아.
맞아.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 감정이. 그때 나는 그 공부라는 대상을 하나의, 이거 말을 좀 이상하긴 한데 연애 대상으로 본 거지.
<laughs> 어.
그래서 나의 여자친구로 본 거야. 그래서 볼빨간 사춘기에 나만 안 되는 연애 라는 노래랑 왠지 오늘따라 가슴이 아픈지 했더니 오늘은 그대가 나를 떠나가는 날이래요.
아, 어, 어,
뭐 이런 식으로 노래가 시작한단 말이야.
어.
성적이라는 녀석이 나를 떠나간다. 뭐 이런 느낌이 들어서.
주변 사람이 너를 어떻게 판단하건 너는 가치 있고 훌륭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제목도 Who Says야. 그래서 누가 뭐라건 나는 나다 약간 이런 곡. 사실 나는 수시 일 차 약간 광... 그때 이 곡 들으면서 아 그래 입학사정관 분들께서 나를 어떻게 판단하건 아, 나는 할 수 있고 해낼 거다 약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해줬던 노래인 것 같아. 그래서 한번 들어볼래?
어, 내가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노래는 크러쉬의 Alone이라는 노래야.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고삼을 이천십구 년에 보냈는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발매가 돼서 나는 고삼 때 이 노래를 듣지는 못했거든. 고삼이면 원래 가장 외로울 시기잖아.
음, 그치.
근데 그때 좀 그 외로움을 덜 수 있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 싶어. 들어볼까?
어, 나 이거 진짜 안 들어봐서 기대된다.
아, 진짜?
어.
알았어.
후렴, 후렴구 없어?
아, 후렴구?
어. <laughs> 야, 너 단 하나만 아는데? 근데 나는 이 노래를 고삼 때 알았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또 십이월에 발매돼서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 십이월이면은 한창 이제 수능 끝나고 원서 접수 시작할 때잖아. 나는 오히려 크러쉬님이 이걸 노린 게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아, 우리를 위해서.
어, 수능이 많이 남은 건 아닌데 너무 조금 남은 것도 아니고 근데 난 막 너무 도망이 가고 싶은 거야.
어.
내 마음을 대변해주는 노래?
음.
에, 라는 노래가 후디의 안녕히라는 노래가 있어. 이게 뭔가 안녕히 계세요 할 때 진짜 그 안녕이야.
어. <laughs>
나는 사실 수험생은 도망을 갈 수가 없잖아.
음.
도망을 가면 안 되는데 도망가자라고 얘기라도 해주는 게 너무 좋았어.
음.
난 떠날래, 난 떠날래 막 이러면서
또 이게 다른 지금 수험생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뿌듯하고 좋았던 것 같아.
아, 나도 오늘 수정이 덕분에 국내에도 이렇게 정말 좋은 곡이 많다는 거, 또 힘이 들 때 뭔가 내가 의지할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 음악만큼 좋은 위로제가 돼주는 것도 사실 없는 것 같아.
맞아.
삼 년 동안 약간 고등학교 수험 생활이 좀 떠오르더라고 생각이 나면서 이때는 좀 힘들기도 했고 약간 실패도 하고 좌절도 했었는데 그치만 지금 잘 이겨내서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 보시는 분들께서도 좋은 노래들 많이 듣고 지금 좀만 더 이겨내면은 이제 대학 생활도 기다리고 있고 이제 청춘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좀만 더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
나 그랬던 것처럼 노래를 통해서 많이 위로받고 앞으로의 남아있는 그런 목표들을 잘 마무리해서 이뤄냈으면 좋겠어. 그러면 우리의 추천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안녕.